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에 계신 이억 명의 시청자분들 Jegalyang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매주 금요일마다 진행되는 쿡방, 여러분들께 조금 별미, 특별한 음식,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 겸 밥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준비를 했어요. 무엇인지는 제가 아직 이름을 못 붙였는데 여러분들이 한번 이름 붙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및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일단 재료 설명부터 갈 건데, 뭐 재료는 간단해요. 이 만두는 제가 해동을 좀 시켜놓은 거예요. 살짝 익혀놓은 만두. 렌지에서 한 오 분 정도 돌린 왕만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소금, 맛소금이죠. 그 다음에 이제 참기름, 그 다음에 깨, 그 다음에 밥, 그 다음에 계란 두 개. 근데 요거는 이제 머스터드 소스랑 케첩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비닐장갑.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요거는 빵가루입니다. 빵가루. 빵가루를 준비했고요. 보울 준비했고, 옆에 보시면 이제 기름이 있는데 이 기름을 좀 이따 데펴서 온도를 올린 다음에 튀길 거예요. 지금부터 한번 이 미지 음식을 여러분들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촬영은 어머니께서 도와주실 거고요. 잠시 들어주세요. 잘 찍어주세요. 자, 한번 일단은 가장 먼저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만두를 찢어주는 겁니다. 만두를 요 보울에다가 만두를 찢어서 넣을 건데, 뭐 그냥 이건 만두니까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찢은 거를 만두피는 넣지 않아요. 여러분. 만두피는 넣지 말고 요 만두 속만 이용해 줍니다. 만두 속. 양은 일 인분 정도에 맞춰서 할 거니까 일 인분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만두 잘 찢어서 넣어주시고요. 왕만두가 속이 많아서 넣기 좋아요. 그냥 일반 조그만 만두들은 안에 별로 든 게 없어가지고 왕만두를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이 만두피가 좀 아깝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괜찮아요. 어, 만두 속이 꽉 차 있으니까 이 속을 이용해 주세요. 이렇게 안에를 잘 까서 넣어줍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손 좀 씻을게요. 자, 그 상태에서 이제 저기다가 밥 넣을 거예요. 밥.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 밥 넣어주시고, 밥도 한 일곱 개 정도 제가 만들 건데 뭐 계산해서 넣어주세요. 아, 요 정도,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요 정도만 해두고요. 모자라면 더 넣어서 하면 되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간을 하셔야 되는데, 소금 같은 경우에 좀 골고루 이렇게 뿌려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따고 일단은 참기름부터 넣을게요. 참기름 넣고 그 다음 깨 넣고, 일단 요거를 가지고 먼저 비빌게요. 일단 비닐장갑 사용해서, 이게 원래 수저, 이 주걱으로 비비면 되는데 약간 뜨거워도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더 잘 비벼져요, 여러분들. 뭐 제가 저희 어머니께서 지우야 너는 손이 뜨거울 수 있으니 주걱으로 비벼라 하셨지만 저는 손으로 이렇게 잘 비벼주겠습니다. 이 만두 속하고 밥이 잘 섞이게 돌려가면서 이렇게 뭉쳐주세요, 여러분들. 뭉친다기보다는 비비는 느낌으로, 이렇게 비비는 느낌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이 밥만 먹어도 맛있음. 잘 찍어주세요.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잘 섞어주시고요. 자, 요렇게 한번 섞은 상태에서 이제 맛소금으로 간을 할 건데, 맛소금도 여러분들 한 곳에 뭉쳐서 뿌리면 안 되니까 이렇게 조금씩 집어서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흩어지게 뿌려주세요. 이거 막 한 번에 많이 부으면은 한쪽만 짜지고 막 어떤 거는 막 간 안 돼 있고 막 이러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당히 두-, 둘르면서 맛소금으로 간을 해주세요. 조금씩 뿌리는 거예요. 제가 뭐 맛소금을 많이 준비한 게 아니라, 많이 뿌리는 게 아니라 조금씩 이렇게 나눠서 뿌려주고 있는 중이라서 이렇게 몇 번 뿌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됐어요. 이렇게 요 정도 뿌려주시고, 기름 아까 조금 남았는데 요것도 살짝 넣어줄게요. 다 넣어주시고, 그러니까 요 상태에서 다시 한번 소금이 이제 퍼지게 잘 이렇게 섞어주세요, 여러분들이. 아래쪽 위쪽도 잘 퍼지게 이렇게 만져주시고, 이렇게요. 이게 되게 편해요. 만드는 것도 간단하고 금방금방 만들 수 있는 요리이기 때문에. 자, 요렇게 요 정도 해주시고요. 고기랑 밥 비율은 고기가 살짝 더 맛있, 많으면 맛있어요. 근데 한 일 대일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대일 정도. 자, 요렇게 되고 간을 한번 보세요. 음, 이렇게 미리 간을 봐서 밥 간이 짭짤하게 잘 됐다 싶으면은 간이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장갑 하나 빼고, 여기 이제 계란이 있어요. 이 계란을 두 개를 저어주세요. 이렇게 계란 잘 깨주시고요.
요 계란을 왜 하냐 하면은 빵가루에 이제 저 밥을 뭉칠 거예요. 돌돌 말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주는 거고, 계란 먼저 잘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장갑 아까 낀 거 있죠? 그거 두 개 껴주세요. 두 개. 여러분들 여기 보시고 다시 이제 요거를 사이즈를 잘 맞춰서, 어, 동그랗게 말아주면 돼요. 동그랗게. 약간 공처럼 만들어주신다는 느낌으로 사이즈 잘 봐서 이렇게 빙글빙글 돌려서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거 밥이 좀 땅, 단단하게 뭉쳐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어렸을 때 눈싸움 하듯이 이렇게 잘, 요 정도 사이즈, 딱 요 정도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 그죠? 먹기 좋은 사이즈, 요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서 여기다 미리 넣어주세요. 일단 저는 오늘 몇 개만 만들게요. 이거 뭐 밥 양이 좀 많은데 뭐 어차피 계속 할 거 아니니까 이렇게 다 돌로, 돌돌돌 해서 다시 모양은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하면 되는데 동그란 게 가장 나을 거예요. 나중에 하기도. 이렇게 두 번째 넣어주시고, 밥이 나중에 이거 좀 살살 뭉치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튀길 때 좀 풀어져요. 그러니까, 어, 주의하시고요. 꽉꽉 해주세요. 꽉꽉. 약간 주먹밥 비슷한 느낌이기도 하죠. 일단 이거 빨리 먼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 게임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고 유튜브에 다른 요리 영상도 있으니까 유튜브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시 한번 구독하기 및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또 넣어주시고요. 한 두 개 정도만 더 하면 될 것 같은데? 두 개? 두 개 정도만 더 만들게요. 이렇게 하나. 아예 일곱 개 할까? 드래곤볼 마냥? 그래, 일곱 개 하자, 일곱 개. 여섯 개 말고 럭키 세븐 드래곤볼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볼. 이거 다 만들면 여기서 실롱이 나와서 부압! 아닙니다, 여러분들. 농담이에요. 자, 여기 한 번 더. 마지막 한 개 만들죠. 마지막 한 개. 이것도 이렇게 번갈아서 이렇게 쳐주시면은 더 빨리 돼요. 예. 소리 좋죠?
이렇게 돌려가면서 해주시면은 바로 완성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자, 이제 요거를 여러분들이, 어, 여기다가 넣고 이제 빵가루 묻혀줄 건데, 그 전에 여러분들 요거 기름 먼저, 어, 여러분들이 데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기름을 쭉 열을 받아야 되니까 데펴 주시고, 그 다음 아까 이제 다시 장갑 끼고 요 볼을 좀 굴려줄게요. 이거를 일단 계란을 이렇게 잘 묻혀야 돼요. 밥 쪽에 이제 계란이 골고루 묻게 이렇게 돌려서 잘 묻혀주시고, 묻었다 싶으면은 그걸 들고 여기다가 이제 굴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묻혀서 굴려주세요. 접시 하나만 주실래요? 빵가루가 좀 잘 묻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골고루 묻혀주세요. 자, 여기 묻었으면 이렇게 하나 놔주시고요. 약간 경단처럼 하시면 되거든요. 여기도 다시 이제 또 계란 묻혀서 골고루 묻혀가지고 다시 빵가루 묻혀주시고, 이게 접시를 좀 낮은 걸 준비해서 여러분들 빵가루를 좀 그릇에 약간 높은 데 담으세요. 그러면 좀 빵가루가 흘릴 위험이 좀 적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이것도 계란 묻혀서 기름 좀 줄여주실래요? 거기 안 찍어도 돼요. 기름 좀 줄여주세요. 예. 기름도 너무 뜨거우면 저 기름이 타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기름도 좀 보면서 하셔야 돼요. 열 올려도. 다시 싹 묻혀가지고, 이게 번거로워 보여도 되게 간편해요. 여러분들 뭐 그냥 뭐 어머님이나 이제 아버님 분들은 좀 자녀분들한테 만들어주기도 되게 편하고, 간단하게 빨리 맛있게 만들 수 있는, 이렇게 둘러주시고요. 기름 좀 더 줄여주세요. 잠깐 기름 불 꺼뒀어요, 여러분들. 너무 열이 올라서. 그 다음 빵가루 다시 묻혀주시고, 요렇게 이제 두 개 남았죠? 두 개 묻혀서, 이거 뭔가 이대로도 맛있게 생겼어. 근데 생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음. 이제 둘러서 해주시고요.
요거 남은 계란은 여러분들 그냥 부쳐서 먹으셔도 돼요. 어, 뭐 지저분한 거 아니니까 계란 남았으면 부쳐서 드셔도 좋아요. 자, 이렇게 이제 일곱 개를 했습니다. 요거를 이제 이 기름에 넣어줄 거예요. 기름에 넣는데 여러분들 기름에 넣을 때 뭐야, 자, 잠시만요. 여기 장갑 끼고 넣을게요. 그냥 여기 좀 찍어주세요. 이게 그냥 가운데다 쿵당 넣으면 기름이 튈 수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들. 그러니까 요거를 약간 흘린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도, 돌면서 들어가게 넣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기름이 확 튈 수 있으니까 돌면서 돌리면서 이렇게 모서리에 걸쳐서 넣어주시면은 조금 더 안전하게 넣을 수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 기름도 좀 넉넉하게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저게 뭔가 잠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돌리면서 좀 익혀주실 거예요. 돌리면서. 채 하나만 주실래요? 이렇게 앞뒤 그 안 익는 부분 없게 잘 돌리면서 어, 이렇게 익혀주시면 돼요. 기름 불 조금 더 켜줄게요. 왜 안 돌아가니? 이렇게 잘 익혀주세요. 이게 여기서 이렇게 막 젓다가 너무 세게 하거나 밥을 살짝 뭉쳤으면은 밥이 풀어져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릴 때 밥을 좀 단단하게 뭉치라고 했던 게 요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게 약간 겉에가 그 핫도그 색깔 있죠? 약간 그 갈색빛 날, 난다 싶으면은 그때 건지시면 돼요. 그릇 요거보다 좀 작은 걸로 준비해주세요. 저 옆에, 옆에 있을 거예요, 옆에. 아무래도 디피도 중요하다 보니 이제 튀김까지 하네. 찌개와 라면을 넘어서 이제 튀김까지. 나중에 뭘 하게 될지 저도 참 무섭습니다. 이게 점, 그냥 취미로 라면 한번 끓인 게 쿡방의 시작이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게 메인 콘텐츠가 됐어요. 나중에 이러다 닭 튀기게 생겼어. 막 세-, 아프리카 생방송에서는 뭐 시청자분들이 뭐 똠양꿍 해주세요, 뭐 팔보치 해주세요, 뭐 신선로 해주세요, 막 말도 안 되는 소리들. 그 소리들이 나올 만큼 막 이렇게 엄청 어쨌든 수요가 커졌어요, 이 요리 방송이. 그래도 뭐 게임 방송도 뭐 이렇게 좋지만 아무래도 실생활에 가까운 게 요리 방송이다 보니까 그런 면이 있겠죠.
이거 불 뜨거우니까 여러분들 기름 조심하세요. 요 정도 색깔 나왔으면 거의 다 된 거예요. 요 갈색 색깔 있죠? 이제 곧 있다가 건지시면 됩니다. 요 정도 됐으면 이제 건지시면 돼요. 불 끄시고요. 일단은 기름을 쳐주세요. 좀 이렇게 기름을 쳐서 색깔, 색깔 죽이죠? 기름을 쳐서 여기다 이렇게 약간 드래곤볼 모양으로. 너무 오래 하면 탑니다. 이게 되게 순식간에 타기 때문에 갈색이 되면 바로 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빨리 탑니다, 이거. 기름이 많아서. 약간 이 이름을 뭐로 줘야 될지 참. 밥볼? 밥볼? 만두볼? 실은 좀 고민을 했어요. 이거 만들기 전에 우리 이거 이름을 뭘로 할까 이렇게 고민을 했는데 결국 못 정했으니까 여러분들이 댓글로 멋진 이름 하나 남겨주세요. 이렇게 기름을 빼고 크, 비주얼 죽이는구만. 자, 여기서 이제 또 데코를 해주셔야 돼요. 다섯 개 있죠? 이렇게 있으면은 일단은 뭐 이거는 뭐 각자 다른 건데 이거 좀 뜯어주실래요? 머스터드? 일단 뭐 케찹, 케찹을 나중에 뿌려요. 저 같은 경우에 머스터드를 먼저 뿌리는 게 빨간색이 위로 올라와야 좀 이쁘더라고. 여러분들 다시 한번 구독하기 및 좋아요 버튼, 게임 영상 시청 많이 부탁드립니다. 일단 머스타드를 가지고 이렇게 뭐 그냥 모양 내주시면 돼요. 뭐 이렇게 한 줄 가로줄 이렇게 뿌리시고, 가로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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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줄 이렇게 놔주시고, 그 다음에 케찹으로 세로줄, 그죠? 약간 십자가 모양으로, 그죠? 세로줄, 세로줄. 약간 이렇게 옆에 그릇에도 묻게 해주시면 좋아요. 세로줄, 이것도 세로줄, 그림 나오죠? 세로줄. 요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 자, 이쪽으로 조금 옮길게요. 이게 되게 색깔이 이뻐요. 맛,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제갈량표 만두볼? 만두밥볼? 어쨌든 그 미지의 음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어머님 저쪽으로 앉아보세요. 저희 어머니랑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릇 하나 가져오세요. 그릇. 어, 어머니께서 잘라주세요. 좋아요. 이거 하나 집어보세요. 저희 어머니하고 제가 동시에 시식을 하겠습니다.
먹어.
저 줘요.
엄마 먹는 것까지 찍는다 그래.
일단 요 공을 하나 가져가 주세요. 제가 잘 찍어야 되니까 반으로 갈라주시겠습니까? 안에 보이십니까, 여러분들? 요 육즙, 그죠? 만두에서 배어나오는 육즙과 이 튀김의 만남, 그죠? 한 입 먹어봐 주실래요?
아, 너 먹는 거 찍어.
찍을 거예요. 에이, 소리를 잘 못 살리시네.
음, 맛있어.
기다려. 이게 튀김 소리가 있기 때문에 잘 봐요, 여러분들.
음, 음.
튀김 소리를 잘 내야 된다고. 여기 보시면은 소스는 뭐 여러분들 원하시, 원하시는 걸로 이제 하시면 돼요. 보이죠, 여러분들? 만두 요걸로 제가 소리를, 튀김 소리까지 방금, 방금 튀겼기 때문에 맛있겠죠?